바람의 선시 허열웅. 풍경소리는 바람이 낭송하는 선시이며 절의 음악이다. 거의 모든 사찰에서는 청명하고 의미 있는 다섯 가지 아름다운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중생들의 번뇌를 가시게 해주는 범종소리, 산천의 축생을 깨우는 법고소리, 물고기들을 제도하는 목어소리, 날짐승과 허공에 떠도는 영혼을 구제하기 위한 구름의 울림인 풍판소리다. 이 소리들은 가파른 산등성이를 타고 마을로 내려가 사람들의 귀에 들리지만 반야심경의 독경이 배어있는 풍경소리는 우리의 가슴을 적신다. 절의 높은 추녁 끝에 왜 풍경을 매달았을까? 눈을 들어 쳐다보면 푸른 하늘이 펼쳐져 있고 한 마리 물고기가 노닐고 있다. 그 푸른 하늘은 곧 푸른 바다를 의미하기에 물고기를 매달므로써 그곳은 물이 풍부한 곳을 뜻하는 것이다. 쉼 없이 출렁이는 물은 어떤 불도 능히 끌 수 있다고 믿었다. 이것이 바로 목조 건물인 사찰을 화재로부터 보호하고자 하는 상징성을 담고 있다고 한다. 물고기는 깨어있을 때나 잠잘 때도 눈을 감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죽어서도 감지 않는다. 수행자도 물고기처럼 부지런히 도를 닦으라는 뜻을 담고 있다. 눈을 떠라. 물고기처럼 항상 눈을 뜨고 있어라. 깨어있어라. 언제나 혼침과 번뇌에서 깨어나 일심으로 살아라. 그러면 너도 깨닫고 남도 깨닫게 할지니 바람에 흔들리는 풍경 소리를 들을 때마다 깨어있는 수행의 중요성과 아울러 큰 바다에서 노니는 물고기의 자유로움을 느낄 것이다. 풍경 소리는 무수히 제몸 부딪히는 청동 물고기의 아픈 신음일까? 허공에 울려 퍼지는 일파만파의 쇠 울음인가? 아니면 깊은 밤 골짜기 바람이 묻혀온 별소리인지도 모른다. 오가는 바람이 항구인 양 수없이 드나들며 소리내어 경을 외우는 소리일 수도 있다. 성불사 깊은 밤에 그윽한 풍경소리. 초등학교 때 배운 노래를 흥얼거려 본다. 충청도 청양의 시골에서 초등학교를 다닐 때 졸업을 앞두고 일박 이일 소풍으로 두 시간도 넘게 걸리는 만수산 무량사까지 걸어간 기억이 떠오른다. 무량사를 유홍준 교수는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에서 바람도 돌도 나무도 산수문정 같다라고 표현했으며 곱게 늙은 사찰의 하나로 꼽고 있다. 부여에서 가장 큰 명찰이기도 하지만 평생 기인으로 살았던 생육신의 매월당 김시습이 입적하여 생을 내려놓은 곳이다. 그는 우리나라 최초 소설인 고무신화와 열다섯 권이 넘는 한시를 남기신 분이다. 세종대왕도 감탄한 천재였으나 수양대군이 조카의 왕위를 빼앗는 참상을 보며 세상을 방랑하며 뛰어난 시를 많이 남겼다. 그를 모시는 전각에는 빛바랜 영정이 남아있다. 그때 난생 처음으로 무량사의 풍경 소리를 들었다. 객사에서 많은 친구와 빽빽하게 누워있으려니 잠이 잘 오지 않았다. 깊은 가을밤 높은 처마에서 번져오는 소리는 아주 멀리서 들려오는 청명한 바람소리였다. 영롱한 구슬이 굴러가는 소리 같기도 했고 슬프기도 했다. 그날 밤 풍경소리를 반백년이 지난 삼월 북한산 망월사에서 다시 듣게 되었다. 선배에게 소개받은 주지스님의 초대를 받아 하룻밤을 지낸 날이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끝내고 홀로 남게 된 객사로 들려오던 풍경소리는 먼 옛날의 그 소리가 아니었다. 한 세상 건너온 것 같은 울림은 내 마음 밑바닥까지 닿도록 무거웠다. 외따로 난 산길 따라 올라온 물고기가 처마 끝에서 좌선을 하다가 죽비에 맞는 소리였고 홀로 깨어있는 객실 나그네의 한숨 같기도 했다. 빈 가슴에 따뜻한 차 한 잔이 간절했다. 하늘엔 적막이 밀어올린 보름달빛이 절마당에 쌓이고 솔바람 소리만 손님처럼 찾아와 가부좌를 틀었다. 참선하듯 창문을 향해 앉아있노라니 절반을 실패한 것 같은 지난날 삶의 영상이 흑백으로 나타난다. 특히 부모님께 제대로 효도를 하지 못한 일과 형제들에게 좀 더 친절하게 하지 못해 아쉽다. 육남매 중 네 분이 떠나고 동생과 단둘이 남다 보니 너무 허전하다.
풍경을 풍탁 또는 풍량이라고도 부른다고 한다. 바람이 치는 목탁, 바람이 흔드는 방울이라는 의미다. 우수수 흩어지는 풍경 소리와 함께 벗어내리는 가사섭 소리에 절 그림자가 흔들렸다. 비어서 오히려 넘치고 듣게 하는 소리는 들을 수 없고 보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없다고 할 때의 그 소리가 스님들의 좌선과 침묵이라고 생각했다. 짐승은 잠이 들고 객이 홀로 드는구나. 저 소나마저 잠들어 혼자 울게 하여라. 노래 중 외울 수 있는 가사가 별로 없는데 육십 년이 지난 후에도 자연스럽게 입에서 가사가 흘러나오는 것이 신기했다. 소쩍새 울음소리에 돌부처가 눈을 뜨고 주방 앞 도락 고인물에 달이 지고 해가 뜨는 망월사의 밤은 깊어갔다. 문풍지를 뚫고 들어오는 풍경 소리는 고승들이 언어를 절제하며 별이고 별인 깨달음이자 가르침인 선시와 다름없었다. 청아하고 은은한 소리를 이불 삼아 덮고 까무룩 잠들 무렵 나옹선사가 쓴 마음의 사리 같은 시가 떠올랐다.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하네. 사랑도 벗어놓고 미움도 벗어놓고 물처럼 바람처럼 살다가 가라 하네.